와, 이게 천국입니다. 와.
맞아요.
이게 너무 치부를 드러내는 와!
이게 가져. 반대.
가수가 맞으시네.
쭉, 오케이. 볼 봐봐, 볼 봐봐. 쭉 갈 때 가봐. 갈 때 어깨가 내려가서. 그렇지. 몇 번째 했어?
두 번째요.
두 번 한 거야? 아, 아 올려.
아, 무게 올릴 거예요, 이쪽.
올려, 올려. 좀. 조금이라도 쉬어. 됐어. 오케이. 여보세요? 주소 한 대로 오셨죠?
아, 도착했대요.
어. <laughs> 석빈 살았는데? 아, 반갑습니다. 아, 멀리 오신다고 또.
아, 진짜.
뭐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해?
아, 형님 또 생신이시더라고요.
아, 아, 뭘 또 왔어요?
네, 집인데 흑마늘 집이에요.
뭐예요?
흑마늘 집이고 축구 양말 챙겨왔습니다.
아이, 뭐 이런 걸. 아! 아니, 나 양말 빵꾸난 거 보셨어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너무 감사드리고.
피트니스 채널 지피티라고 하는 반갑습니다.
아. 아. 사실 그동안에 저에 대해서 또 좋은 얘기를 너무 많이 또 해주시고 항상 구독자분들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또 많이 주실 수 있는, 이게 운동을 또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만나서의 공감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모시게 됐고,
아, 감사합니다. 기대됩니다. 안에 장비들 다 챙겨왔거든요.
<laughs> 여자친구분 같이 오신 그, 아, 그러니까 운동 너무 많이 해서 여자친구가 화내거나 이러지 않아요?
네, 같이 또 운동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게 되게 좋... 한 번도 그런 적은 없는데 이제 제가 중량 욕심 좀 있으니까 하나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가슴으로 안 먹어.
어?
이, 이상 올리지 마.
어?
저는 그런 걸로 또 싸워요.
그런 대화를 해요, 둘이?
예.
친구분께 제가 궁금한데 그 같이 운동을 했어요.
네.
그리고 남편 끝나고 축구를 간다 그래요. 그러면 어때요? 그거는?
일주일에 몇 번이요?
한 번.
한 번이요?
그, 어, 오,
가끔 두 번. 괜찮아요? 운동 전에 복싱을 갔다가 하체를 하러 가야 돼요. 한 시간이 한 다섯 시간 정도. 일주일에 두 번.
괜찮아요.
예.
어, 저런 분이 있으시네.
그리고 형 일주일에 세 번 아니에요, 혹시?
복싱 세 번인데,
와, 되게 운동하는 여자를 항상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딱 드는데, 네, 저 처음 만났어요.
아, 처음이에요? 아, 운동하시는 분을 어, 진짜.
그래서 딱 만나자마자 이제 운동하는 여자가 너무 좋아서 바디 프로필 같이 준비하고 같이 식단하고, 네, <laughs> 지금은 상당히 bulk up된 상태입니다.
벌크업도 같이 하고. <laughs> 내가 운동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현실적으로 좀 그런 분들이 잘 없으신 것 같아요.
어, 근데 쉽지 않아요.
그쵸?
그건 아니, 그, 아니, 아니.
예. 어, 쉽지 않아요? 경험이 있나 봐요.
<laughs>
운동 가는 거 거짓말하고 간 적 있다 없다?
살면서요? 그때까지?
네, 살면서.
지금 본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아, 말고 말고.
네.
<laughs> 그거 있죠? 운동이야 나야.
그 많죠. 필수 코스입니다.
운동과 사랑은 그냥 결이 다른 거예요.
그렇죠. 운동은 내 라이프고 뭔가 예.
그렇죠? 다르죠?
네.
마음이 가볍네요.
아, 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런 토크를 하니까.
너무 편안해요.
지피티 이분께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많은 분들의 좀 희망이 되시는 분이에요. 왜냐면 운동을 통해서 멋진 삶으로 변하게 된 좋은 얘기 때문에 피디가 사실 운동 전 지피티라고 제가 많이 하거든요.
네. 아, 네.
한번 서봐요.
아, 수?
앞으로 피티라고 제가 많이.
네. 네.
<laughs> 예, 아니 많이 비슷해요.
느낌이 비슷한가요? 네.
아, 옛날 사진을 올린 걸 보고
이제 운동, 예,
아, 네네네네.
깜짝 놀랐어요. 아, 졸업사진을 뒤져봤는데 어,
왜요, 왜요?
네네.
비슷하더라고요.
아, 근데, 아, 그거 피디님이 올리신 거예요?
<laughs>
네.
아, 제 과거를 그렇게 올리.
아,
네.
착각하시는 분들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네.
아, 혹시 지피티님이.
네, 지피티님이 피디냐고.
<laughs> 우리 저 피디님도 운동 열심히 하면 우리 또 지피티님처럼 이렇게 좀 멋있는 또 매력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어요.
네. 어, 근데, 그, 근데 굉장히 피지컬이 좋으신데요?
프레임이 좋죠? 프레임이 좋아요.
네. 이제
옷 입었을 때 괜찮은데 이제 벗으면 엉망진창이죠. 사실 하고 싶은 게가 많지만 일단 내려가서 저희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운동 쉬었습니다.
아, <laughs> 아, 왜 쉬었어요?
네. 어제도 쉬었습니다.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서.
왜 그랬어요?
예. 원래 주말에 한 번은 쉬거든요. 주 칠 일이세요?
저는 이제 예, 저는 어제 하체하고 등 조금 하고 어깨 사이드 레터럴 정도까지만 가볍게 했습니다. 최근 루틴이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저는 원래 사분할 훈련을 하고요.
네.
팔은 따로 분리해서는 하진 않고 가슴, 등, 어깨, 하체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는데 이제 하체 하는 날은 그냥 하체만 집중을 하고, 그다음에 가슴 할 때 팔 넣고, 그다음 등 할 때 팔 넣고, 어깨도 따로 빼고.
아, 그렇죠. 음, 그렇죠. 저는 그냥 이제 축구 복싱이 들어가서 상체 이틀을 하고, 아, 하체 하는 날 이제 복싱을 먼저 하고, 그러면 이제 스텝으로 조금 다리가 좀 워밍업이 좀 돼요.
네.
되게 체력적으로는 떨어지지만 이 하체는 좀 살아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서 이제 체육관에서 하체를 합니다. 매주 목요일에 축구를 하기 때문에 축구하는 날은 상체를 하고 <laughs> 그 다음에 축구를 갑니다.
네.
상체는 대부분 다 돌아요. 전날 했던 거를 최대한 빼려고 하죠. 등을 뭐 하루에 세 가지 하면은 세 가지 중에서 메인 정도는 하나를 하고 나머지는 좀 두 가지는 좀 다르게, 너무 짜여지게 하기보다는 그냥 이제 느낌과 컨디션에 많이 맞춰요.
네.
그러니까 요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유산소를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좀 먹는 걸 좀 더 많이 먹긴 먹었어요.
음. 아.
근손실이 좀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는 루틴이 돼가지고 너무 고중량보다도 찢는 운동도 많이 하고 조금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하기 때문에 제 루틴 한번 경험해 보시고 그래서 오늘 예, 한번 아, 물을 안 먹는데 먹기도 해요.
어. 에, 스퀴즈 막, 막 찢는. 음. 아, 너무 좋습니다. 그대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떤지. 예. 물은 따로 안
여기 또 우리 관장님이 고로쇠물 사놓으셔가지고.
아. 아.
부스터 혹시 드셨나요?
아, 여기 빛이 타와가지고.
아, 타오셨구나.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부스터를 따로 먹지 않아서, 예, 아르기닌 제가 이제 광고하는 거 그거 저도 한 번씩.
아. 아. 지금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뭐 팔십일, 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뭐 몸무게를 전 재본 적이 없어가지고, 왜 우리 체육관에 몸무게 재는 게 없어요? 고장 났던데 나 저번에 한번 가봤. 아, <laughs> 아니 체육관이 지하인데 태양열 받는 걸로 하면 어떡해요. 이, 원래는 저는 이제 이 스트레이트 바로 이렇게 광배 사이드를 좀 자극시키고 들어갔었는데 이렇게 자꾸 하니까 아, 되게 좋더라고요.
네네네네네네. 네. 오.
부드럽게. 이걸로 약간 스트레칭 할 겸,
아, 잡지도 않으니까 뭔가 전환 개입도 좀 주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손을 걸어만 놓고 사이드로 여기 이렇게 완전 사이드 쪽 자극을, 예.
음.
그래서 뒤로 넘기기보다 아래로 쭉 꾹 눌러서 완전 근육 수축 최대한으로. 그래서 속도감 잡으셔가지고 쭉 그냥, 그렇죠.
네.
얘로 완전 자극하시게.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어, 찍 해서 더 완전, 그렇죠. 꾹 눌러주세요. 꾹. 가벼우니까 꾹 누르세요. 오, 좋아요. 광배가 두께감이 좋으신데 요 사이드가 요걸 많이 하시면 더 넓어지실 거예요, 사실.
그러게요.
그렇게 팔을 가능하면 이렇게 피지 마시고 완전 피시면 더 광배 끝까지 자극이 더 많이 가요.
아, 아예 펴버리시는구나. 음.
열, 광배 아예 걸어놓고 잡아놓고 가십니다.
네.
아이.
아, 완전 피시고. 그렇죠. 오, 좋아요. 오, 그렇지. 좋아요. 오, 좋다, 좋다. 아, 아까보다 훨씬 낫네, 지금이.
네, 지금 보면서 피드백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 <laughs> 여기서 올릴 때, 여기서, 여기서 긴장만 좀 더 주세요. 지금 올라갈 때 약간 빠지는 것 같아, 긴장이.
음.
가지고 가세요. 딱 걸어놓고 어깨 누른 상태에서 걸어놓고 쭉. 오, 좋다. 오, 그렇죠. 아니, 할 줄 알면서.
아!
<laughs> 아, 더. Good. 오. 아, 좋아.
아.
뭐, 좋다.
와, 좋아 죽겠는데요? <laughs> 확실히 진짜 정말 네거티브를 잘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요. 네거티브라는 거는 근육을 놓지 않고 근육이 늘어나는 지점을 끝까지 가져가는 거거든요. 관절이 완전 풀려버리지 않게. 네거티브를 굉장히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진짜. 와. 지금 보면 이거, 이거 광배 걸어놓고 그대로 가져가는 거 보세요.
와, 너무 좋아요.
풀리지를 않아요.
너무 좋아요.
기가 막힙니다. 와.
아, 다시 한번 가져가 봐요. 가져가, 가져가야지. 아, 그렇지. 좋아요. 저는 항상 첫 운동에 집중도를 진짜 많이 높여놔요. 일부러.
음. 와.
좋아요. 좋습니다.
와.
좋아요.
와, 진짜 대단하신 게 이게 자칫 잘못하면 등 운동인데 삼두로 많이 빠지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 팔을 그대로 고립시켜서 잡아놓으신 상태에서 등으로만 당기시기 때문에 운동을 효율적으로 매우 잘하시는 겁니다.
맞아요.
뭔가 지금 제가 축구 해설하는 것 같은 느낌. <laughs> 어우, 하나 더 쭉.
이때가 여기서 딱 한 번 더.
네, 하나 더 지, 완전 늘려놓고 어깨 안 빠지고. 와.
와, 씨.
미치겠네 진짜.
일부러 마지막에 잠깐 더 괴롭히는 거예요, 거기서.
해보겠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나를. 네.
그 느낌 저도 한번 잡아볼게요.
네. 자, 좋아요. 아우, 야, 이거만 날라가겠는데? 이거 확실히 좋아졌다.
어, 근데 방금
이해도가 진짜 빠르신 것 같아요.
와, 어, 마지막.
그죠? 여기서, 여기서 좀 괴롭혀, 괴롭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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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괴롭혀.
좀 더 괴롭혀. 괴롭혀봐. 쭉 괴롭혀주세요. 그렇죠. 지금 그만 가세요. 쭉 이제 찍.
어, 좋아, 좋아.
됐어요. 됐어요.
이게 천국입니다. 와, 이게 정말 좋은 거거든요.
너무 좋죠?
네. 아, 근데 잠깐 잡아주셨는데 정말 좋.
네. 아. 자, 저는 이제 아예 lat pulldown 자체를 깊게 넣는 것보다는 앞쪽, 얼굴 앞쪽으로 내렸다가 그래서 광, 광배를 아예 사이드로 늘리고, 요즘은 일부러 좀 와이드하게 안 잡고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가지고 좀 수축에 좀 집중을 많이 둬요.
오, 네,
다 장단점이 있는데 아예 걸어놓고 하면 조금 고중량하기가 좋고, 근데 약간 앞쪽으로 두면 좀 계속 지속적으로 좀 긴장을 주기 때문에 집중도가 더 나아요.
네, 맞아요. 네. 아, 음,
이게 제가 제 개인적으로는 엘보를 아래로 끌 긁어 내려요. 약간.
음,
그래서 허리 제치지 않고 가슴 열고,
음. 오우, 보시면 그립도 굉장히 특이해요. 아예 등을 아예 그냥 전완 개입을 안 시키시고 가시는
그렇죠. 네, 걸어놓고 그냥 상체 눕히지 마시고 가슴만 여세요. 벽을 긁어내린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아래로. 그렇죠.
이번 편은 형도 안 봐도 되겠네요. <laughs> 오늘 오랜만에 직관하는데요.
아, 찍, 어, 그래서 아래로.
아,
보시면 팔이 이렇게 들리는 구간이 없거든요. 중량은 조금 낮아질 수는 있는데 등에만 포커싱을 딱 주기에는 굉장히 좋은 자세 중에 하나예요. 저도 체지방 좀 껴있는데
최대 수축, 최대 수축. 그렇죠. 어우, 좋아. 너무 좋다. 위에서 가슴만 여시고 위에서 아래로. 그렇죠. 깊게 하나, 둘, 셋. 찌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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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오케이, 좋다.
형님 진짜 거의 인류 트레이너. <laughs> 방금 안 그래도 허리가 젖혀진 딱 그 상태였는데 그거 바로 캐치하시네 진짜로.
예, 예, 예. 그렇죠. 허리가 아래가 너무 꺾이면 안 좋아요.
와,
너무 허리에 무리 많이 가니까 위에 가슴을 많이 열고 어깨를 많이 열어서 견갑을 많이 열어가지고 그래서 공간을 만들거든요. 그게 훨씬 무리가 안 가요, 허리에.
와 이거 여기까지 최대 수치 가져가는 게 진짜 어려운 건데 이 흉곽 유연성도 굉장히 좋다는 뜻이거든요. 형님 하실 때 당기는 힘도 좋으신 거지. 와, 오 근데 몸이 막 엄청 올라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복싱하고 뭐 이렇게 루틴 바꾸고 나서 옷 벗고 카메라 보는 거 처음이에요. 운동하면서.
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느낌이 팔꿈치 아래로 찍는. 그렇죠. 오, 지금 좋다.
어, 지금 진짜 딱 좋았는데 어디로?
오, 그렇죠, 그렇죠. 오, 좋아요. 자, 하나만 더 할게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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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놓고 그다음 아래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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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 좋아. 야, 좋다.
어, 근데 진짜 너무 잘 짚어주시는데?
좋으시죠? 좋으시죠? 허리 꺾이시는 그 각도만 조금 조심하시면.
어, 네. 허리가 완전 플랫하잖아요. 뒤로 제끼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lat pulldown 이거 하실 때 보시면 허리 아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당기는 힘이 부족하니까 어떻게든 제끼려고 이거를 허리를 뒤로 넘기는 건데 사실 그럴 거면 중량을 낮추는 게 맞아요. 와, 형님 저는 장비빨 한 번만 쓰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스트랩은 쓰실 수 있으시면 쓰시는 거 좋아요. 그래야 더 집중도가 훨씬 좋아지니까 운동할 때. 그대로, 그렇죠. 오, 그렇게 해보세요. 고. 그래야 사이드로 먹게. 여기, 여기서 한번 꽉 한번 괴롭혀주고, 고, 그렇지.
네.
어우, 좋아요. 와, 팔 많이 끝까지 안 접어도 돼요. 등만 접으시면 돼요. 고! 끝까지, 자, 쭉 엘보 끝으로 뒤로 넘기지 말고 끝으로, 끝으로, 끝으로. 오케이.
와.
아, good이다. 아까 저 보조해 주실 때도 보니까 끝에서 뒤로 당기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하는 방식은 좀 위에서 아래로 아예 누르는 스타일.
아. 음. 완전 거기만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광배 사이드랑 아예 아래쪽 등 쪽으로 더 많이 가게.
리뷰 하나 남길게요. <laughs> 진짜로. 오, 완전 늘리시는구나. 근데 또 보시면은 아, 자꾸 해설자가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광배가 하나도 안 풀려요. 어깨가 들려버리거나 하면 빠지는 건데 어깨가 그대로 계시고 광배로 잡아 끄시는 게 몸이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실 있습니다. 진짜.
아, 좋다.
좀 팁을 드리면 어깨 자체를 좀 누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그립 자체를 아래로 꾹 좀 누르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이걸 땅을 긁어온다는 느낌. 어깨가 뜨는 걸 좀 방지가 되죠. 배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아예 커브를 많이 잡으셔서 젖히셔도 되고, 하나는 그냥 통으로 아예 중립 잡아주시고 그냥 당기시는 것도 괜찮아요. 쭉 배꼽으로. 그렇죠. 오, 너무 좋다.
와, 아니, 운동을 너무 잘 알려주셔가지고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힘이 다 빠진 것 같아요 지금.
아, 근데 집 올리시, 예, 하나요.
아, 이게 올리는 건가요?
예. 예.
아,
그냥 그대로 놔두셔도 돼요. 위에 하나.
아, 이거 그대로 넣어도 돼요?
예, 예, 예. 그렇게, 예.
아, 이렇게 하면 카운트도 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보이죠?
야, 이거 헬스장 기가 막힙니다. <laughs> 와, 이거 내가 몇 세트 했는지 카운트도 되네?
왜냐면 우리가 까먹거든, 그죠?
그렇죠.
예.
와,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거 지금 이 세트째인 거예요, 이 세트째.
진짜?
오, 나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오, 나 이런 머신 처음 보는데?
음.
보시면은 커브 아예 없이
어우, 야.
형님은 좀 중립 가져가신 상태에서 당기시는 스타일이에요.
예, 왜냐면 그, 맞아요, 맞아요.
안 제껴 놓으세요. 저는 허리 부담 때문에 그러신 것 같고.
예, 맞아요. 두 가지 다 해요. 많이 젖히기도 하고, 때로는 그냥 중립적으로 가고. 근데 중립적으로 갔을 때가 허리가 부담이 훨씬 덜해요. 셋, 오케이. 그대로, 그렇죠? 어, 그렇지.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예, 예. 근데 지금 슈퍼맨처럼 앞으로 숙이시면 광배가 빠져요, 굉장히. 그죠?
맞습니다.
계속 그렇게 약간 가셔서.
하, 이거 요령도 바로 잡아내시네. <laughs>
이게 전면을 바라보게 내려가야 광배가 계속 긴장감이 가요.
야, 얘들아, 저 봐봐. 이거 진짜 정말 하나도 안 풀려. 근데 이러고 축구를 하러 가신대.
넷. 빠졌다, 방금. 아이.
와,
가슴 전면. 아, 빠지네, 빠지네.
와, 빠집니다.
자, 자. 빠져요.
이거 너무 치부를 드러내는 느낌이야.
<laughs> 이게 가슴.
와, 진짜 부끄러워, 진짜.
아니, 부상 없어야 되고, 예, 또 구력이 오랫동안 해, 하면서 경험에 대한 걸 알려드리는 거지, 경험을 통해서 좀 많은 분들한테 전달을 드리는 거죠.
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유가 다 있거든요, 사실은.
아, 너무 좋. 빠졌다라는 걸 듣는 건 상상, 살아생전 처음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저도 빠진지 한번 볼게요. 네. 와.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에 거의 아예 힘을 꽉 괴롭혀주는 거예요.
여기다 거, 여기다 거는 거예요. 완전 걸어놓는 거예요.
와, 그렇게.
근데 보시는 분들 많이 이해하실 수 있을까요? <laughs> 이 말들.
광배 긴장을 풀어주고 안 풀어주고의 차이가 운동을 뭐 똑같이 네 세트, 다섯 세트를 해도 누구로 몸이 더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 사실 이런 차이가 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음,
그러니까 어떻게가 중요해요. 얼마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욕심 부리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럼요. 예.
이건 여러분들 핑계가 아니고 전 두 개 낮추고 할게요.
그렇지.
네. <laughs> 핑계 아닙니다. 네.
하나만 낮춰야 될 것 같은 좀 전 거. 둘. 그렇지. 좋아요. 지금 좋아. 갖고. 좋다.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 자, 요거 요대로 하나 더, 요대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요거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좋잖아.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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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갈, 이렇게 걸고 가야 돼요. 요 끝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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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거, 요거 있죠?
네.
여기서부터 걸고 다시.
음.
걸고.
됐다! 아! 됐다! 됐어요. 오, 좋아요. 자, 갖고 쭉. 아, 빠진다. 다시 걸고 쭉 싸워줘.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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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됐다. Go! Good! 좋았어요. 좋았어요.
와.
<laughs> 좋았죠?
아, 좋습니다.
<laughs> 자, 갑시다.
물 드실 시간이 없이 하시네요. 광배 나서 아예 안 풀리고. 여기, 여기, 여기.
당기는 쪽 다리 올리시고 그 다리를 축으로 중심 잡으시고 당기세요.
네. 음.
네. 반대, 반대 하세요.
와!
이건 내 개인적인 팁인데 아예 이렇게 딱 엄지로 딱 걸어보세요. 그럼 약간 스트랩 잡듯이 그런 느낌 나오실 수 있으니까 한번. 그래서 전완근 힘 최대한 빼고 얘로 걸고. 오, 좋잖아. 지금 요거 다시 어깨만 넘겨요.
음.
그렇죠. Go. 하나부터. 오케이, 됐어요, 됐어. 금방. 네.
이거 좋은 팁이긴 한데요. 절대 초보자가 따라하면 안 됩니다. 다섯, 여섯, 열. 어, 네.
아까 풀린 상태로 잡아요. 이렇게.
근데 진짜 그거는 정말 강한 사람들이 그러니까 요령.
예, 예. <laughs> 요령이죠, 요령. 오래 해서, 오래 해서 끝에서 푸, 약간 풀리시는 건 괜찮아요.
예.
어.
보이세요?
아이고, 전화 오셨어요?
보이세요?
<laughs> 다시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다시 잡아야 돼. 아, 이게 다 풀려. 없어, 없어, 없어요.
풀렸어요, 풀렸어요.
그러니까 됐어, 됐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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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되게 오니까 반성하게 되네. 여기 오시면 진짜 많이 참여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여기서 거셔야 돼요. 여기서. 봐봐요.
이미 걸려있네.
잡으세요. 여기서.
네, 맞아요.
맨 최종에 걸어야 내렸을 때도 봐요. 걸려, 걸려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진짜.
한번 걸고 당기고 이래도 괜찮아요. 좀 고중량 간다.
음,
힘이 들어가야 돼요. 이거 안 들어가죠, 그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아니요. 자, Good. 걸고, 걸고, 걸고. 오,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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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다시 하나만, 하나만 더 할게요. 걸고 놓지 마, 놓지 마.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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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Go. 됐다. 어, 그래요. 오케이.
와.
Go. 좋다. 저 이거 가지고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아, 풀렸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안 풀리게 쭉 가지고 쭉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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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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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시죠.
와. 아, 와, 사이즈가 말도 안 돼.
그리고 어깨 너무 사이드로 까지 마시고 저 하는 거 봤죠? 약간 아래쪽으로 대각선으로.
뒤로.
그래야 어깨가 안 다치니까 살짝만 더 와이드로 해서 팔 조금만 더 벌리시고 던지시고 살짝. 처음에 완전 태워야 돼요. 피를 최대한 많이 넣어줘요. Go.
백 퍼센트 리얼이네요.
예?
한두 세트 하고 끝에 아니네.
<laughs>
진짜 코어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신 게 티가 나는 게 어떤 자세를 가도 여기 중립이 절대 흐트러지지가 않으셔.
그래서 제가 이제 허리가 워낙에 안 좋, 아, 저걸로 하시, 그냥 하세요.
와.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예, 하세요, 하세요.
와.
그거에 대한 거는 거의 뭐 의사 선생님 이상으로 제가 척추 쪽에는 거의 전문이에요.
와. 그럼 엄청 많이 하셨겠네요, 그쪽 운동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시. 바깥으로. 오, 그렇죠. 바깥, good. 딱. 그렇죠. 요거 있죠, 요거. 이게 나와야 돼요, 운동할 때.
저는 승모로 근신경계가 많이 빠졌거든요.
아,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어깨 운동을 해야 되는데 알고 보니까 승모로 많이 뺏겨가지고 여기가 버릇이 됐어요.
에, 자기가 잠깐 해봐요, 잠깐만.
그래서
<laughs> 중량을 그냥 팔하고 내 팔하고 하나라고 생각하고 드세요. 덤벨을 꽉 잡으셔서 흔들림 없이 잡으세요. 이따가. 그리고 이 모양 만드시면 돼요. 제게 맞다고 말씀드리기보다 좀 새로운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자, 짧게 해서 바깥으로 요 정도, 요 정도만 벌리세요. 고! 열 개만 할게요. 고! 하나, 둘. 내가 최종 top에 딱 집중이 되는 그거 모양을 만들 생각을 해야 돼요. 머릿속으로.
음, 와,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계속 찾아서 가야 돼요. 그거를. 집중도가 다르기 때문에 근성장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실 유전자 탓하는 사람이 많은데 유전자도 탓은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크진 않다.
노력에, 네, 노력으로는 충분히 바뀐다.
아이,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게 손이 가서 더 이상 가지 못해야 돼요, 사실은. 딱 걸려서. 그러니까 이 그립도 중요해요. 그립도 딱 덤벨 잡아서 완전 하나로 딱 잡아놓고. 그렇죠. 약간 요런 느낌이 나와야 돼요.
아, 나 배울 게 되게 가수가 맞으시네.
오케이.
<laughs> 얼마나 지금 운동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하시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이십 대 초반부터 했으니까. 와. 땅! top에. 그렇죠. 어, 지금 좀 괜찮아. Go. 땅! 오케이, 다시. 자, 짧게 다섯 개만 할게요. Go! Go! 하나, 둘, 바깥으로, 바깥으로 던져. 바깥으로. 몸 바깥으로. 그렇죠. 셋. 자, 다섯 개, 다섯 개. 바, 바깥으로, 바깥으로 던져. 하나, 둘, 바깥으로. 셋. 덤벨을 밖으로 던진 듯이. 사이드로 땅! 하나 더! 땅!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놀, 놀라운데?
이 구조 자체가 이렇게 돼 있어서.
와, 근데 이거 의자가 왜 이렇게 푹신하지? 딱 보입니다.
오케이. 네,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어우, 좋다.
음. 와. 여덟, 아홉. 와.
아.
와, 이거 힘 진짜 세신데?
힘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집중과 괴롭힘. 맘 먹고 그냥 막 때리면 막 숨기도 하죠.
그냥 하죠. 예.
근데 그거 아니고 진짜 괴롭혀야 돼요.
집중력이.
확 들지 마시고 딱 얹으세요. 먼저 딱 얹으세요. 어깨에다가 얘가 아 이제 내가 일을 한다.
예.
Let's go.
아니, 이런 사람, 와, 이런 사람들이 많이 없을 텐데.
아 여기 여기 좀 여기 좀 하나만 더. 호흡 호흡 호흡.
괴롭혀, 괴롭혀.
Let's go. 그렇죠. 여기 여기 괴롭혀 괴롭혀야 돼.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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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롭혀. 고문 고문 고문.
고통스러워. 안 돼요.
Good이다. Good이야. Good. 너무 틀지 말고.
저기.
오케이. 아, 몸을 트시네.
아!
몸 트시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해서 그렇죠.
이거 하나, 이렇게 시작하시구나.
이렇게.
어, 하나, 둘.
열.
자, 자, 내릴 때 잡아야죠. 밀 때는 세게 밀어야 돼요. 천천히. 자, 내릴 때 잡아. 빵! 오, 자, 다시 두 개만 더 할게요. 야, 잡아! 잡아요! 내가 들어줄게, 내가 들어줄게. 틀지 마, 틀지 마. 틀지 마요, 틀지 마! 됐어, 오케이. 그래. 몸 트지 마.
더 올리십니까? 음. 셋! 음. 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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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습니다. 와.
와, 집중력이 말도 안 되네.
시작부터 찍 미세요. 뭔지 알겠죠? 이 아실 거예요. <laughs> 자, 찍 내려서 자기 힘으로, 자, 근육 힘으로, 근육 힘으로, 근육 힘으로. 그렇지! 자, 이게 항상 라스트다 생각하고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자, 호흡, 호흡하세요, 호흡하세요. 자, 상체 잡고, 상체 잡고, 코 잡고. 자, 내가 올려줄게. 몸 틀지 마, 틀지 마, 틀지 마, 틀지 마, 틀지 마. 됐어, 됐어, 됐어. 아, 몸을 틀지 마. 틀지 말라고.
진짜로 이러고 축구하러 가세요? 와, 진짜 존경스럽다, 정말 진짜.
음.
둘,
음.
여덟.
여기서 엘보를 잡으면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안으로 말면서, 말면서. 천천히 잡아서 살짝 터치. 아예 터치를 싹 해야 돼요. 그렇지!
응.
보셔야 돼, 덤벨을. Go! 덤벨을 보셔야 돼. 다시 하나, 둘, 셋, 힛! 자, 하나 더 하는데, 자, 내려보세요.
와, 형님.
내려서 엘보 대보요. 대고 있어봐요. 쉬는데 여기 피 풀면 안 돼. 이거 봐. 에이, 풀면 안 돼. 됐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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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형님, 맞습니다. 요령 되었습니다.
예, 그죠?
저도 모르게 앞으로 뺐습니다.
그죠?
와, 그대로 가져가요.
이 긴장과 텐션을, 그렇죠.
와, 와, 나 지금 자극 엄청 돼.
제가 지금 한동안 목, 제 목 디스크 양쪽이 다 터졌어가지고 왼쪽이 아예 신경이 다 죽었었어요. 그나마 산 거예요, 지금 많이. 하세요. 자, 잡으세요. 내릴 때 딱 약간 웅크리듯이 살짝 웅크리듯이, 그렇죠. Go! Good! 그렇지. 그거 가지고 내려가. 가지고, 가지고, 가지고. 그렇죠. 오! 헷! 이게 근데 너무 머리로 드시면 어깨 쪽 부상 올 수 있어요. 뭔지 알겠죠?
유튜브는 유튜브로 보겠습니다.
그래, 가, 동해야.
와,
살짝 한 세 번 정도 톡톡톡 건드려주고, 그럼 밑에서 자극점이 훨씬 더 많이 생겨요.
네,
아예 그냥 여기서 딱 쉬더라도 보세요. 어깨 긴장 안 풀리게 힘 주고 있고, 이렇게 아예 그냥 횟수가 줄더라도 조금 더 많이 괴롭혀주세요.
맞습니다.
땅! 그렇죠! 좋다. 다시. 한 다섯 개 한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오, 너무 좋잖아요. 집중도가. 땅 잡아놓고 빵! 오, 야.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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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글쎄, 아, 넘어갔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됐어요.
아, 저 평가도 혹시 가능해 주십니까?
와, 진짜.
너무, 너무 부족해가지고.
평가가 어디세요? 너무, 너무 좋으신데 몸이라는 건 함부로 평가하기가 뭐한 게 그 사람의 목적이 있을 수 있어요.
음,
그 사람이 하는 방식, 집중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뭐 가동 범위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그 사람이 같은 부위 운동을 하더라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단 말이죠.
존중해야죠. 맞아요. 네.
근데 어떤 하나는 가동 범위를 짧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잘했다 잘못했다 평가할 수 없어요.
음, 맞습니다.
다칠 것 같은 건 얘기하는 게 좋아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진짜. 아, 또 바로 드랍으로 또 가십니까? 네, 여기.
아, 이건 드랍 아니고 이번에도 올라가는 거예요.
네, 아, 드랍이 아니고 다시 올린 거. 아, 똑, 똑같이요?
예. 네네. 자, 이거는 이제 인클라인, 예, 인클라인만 하나예요.
가슴까지?
아, 이걸 하고 원래는 저 플라이까지 하는데 지금 시간이.
와. 저기 한번 찍어요. <laughs> 유튜브 각을 위해서라도. 와, 진짜.
가슴은 인클라인 딱 하나밖에 안 해요.
별로 흉내에 대한 욕심이.
크면 좀, 예, 저는 좀 그냥 약간 라인만 딱 예쁘게 잡힌 정도, 그 정도를 좀 좋아해서 저는 어깨 좋아하죠.
아. 아. 되게 좋아하시는 부위가 어디세요?
얘가 좀 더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깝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 가슴 운동하실 때 덤벨을 자꾸 모으시는 분들인데 그런 느낌보다는 얘와 얘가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맞습니다.
예.
되게 운동 템포가 굉장히 좋으세요. 날라, 날리는 게 하나도 없으세요. 운동할 때.
쉽게 안 하는 게 좀 팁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무조건 힘들어야 된다.
어렵게. 예. 왜냐면 우리는 알거든요. 어떻게 하면 아프고 힘든지. 그래서 중간에 집중이 빠지는 것 같으면 올리다가 중간에 멈춰요.
와, 그게 가능하다는 게.
예, 그거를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와.
가서. 그래서 중간에 올리다 하프에 멈추는 거 괜찮아요.
하프에서 멈추는 게 진짜 정말 어려운 건데.
딱 여기서 한 번 더 딱 긴장 잡고 한 번 미는 거예요, 마지막에.
와. 어, 저는 안 된다 싶으면 그냥 밀어버리거든요.
그냥 한 번에 밀 수 있어도. 그러니까.
힘들면.
그러니까 그게 좀 너무 아까우니까.
아, 아, 네, 이걸로 대화가 통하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 막 재밌습니다, 이게.
예. 하나, 둘, 셋.
와.
셋. 하나, 둘, 셋. 셋. 보조를 받아도 보조, 너는 잡고 있어라.
와. 와.
나는 힘을 모을 테니까.
아, 나는 거기서 잡고 가겠다.
내가 보조를 쓰는 거지, 이용하는 거지, 도움을 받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와. 하나. 오케이. 와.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니, 하셔야죠.
아. <laughs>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하셔야죠. 아.
와, 이러고 축구하러 가시는 게 참.
시간에 맞겠다. 어우, 좋다. 음. 중량 가슴에 먼저 딱 얹었다가, 자, 앉았다가, 하나, 둘, 셋, 헷! 자, 헷! 아, 좋아. Good이다. 오, 좋습니다. <laughs>
와, 진짜 정말.
아, 오늘 시간이 없어서 원래 플라이 한 번 더 하고 복근도 해야 되는데 오늘 그냥 여기서
와, 근데 와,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 진짜 저는 살이 쪄 있는 상태라.
이렇게 해서 하루 이제 상체 이렇게 하고 내일도 이렇게 상체 하체 하고 복싱하고 이렇게 요즘 이제 루틴을
그럼 유산소 같은 거 따로 안 뛰시는 거예요?
따로 안 해요. 운동은. 네, 운동할 때 쉬는 시간 조금 타이트하게 하고 복싱하고 축구하고 그렇게 복싱도 하고 유산소를 많이 하기 때문에 좀 먹는 걸 조금 더 늘렸어요.
복싱. 네.
요즘은.
허리 통증 이런 건 아무것도 없으신 거예요?
지금은 이제 웨이트를 통해서 오는 통증은 거의 없고, 그리고 복싱이나 축구나 이런 운동 때 오히려 좀 부상이 더 오는 위험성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어깨가 베니까 조금 앞쪽으로 좀 쏠려 계세요. 앞면에 좀 강조를 많이 하려고 할 때 이 자세가 많이 나오거든요, 사실.
네, 네.
이제 운동 하시는 분들이 많이 아실 텐데 어디 가면 보여주려고 약간 이렇게 많이 해요.
네.
저도 예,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앞으로 좀 쏠려 있어요.
근데 이게 그죠?
네. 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죠. 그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모양이 나오셔야 되는 거죠.
운동 방식도 물론 여러 방식이 있다고는 하지만 하시는 거 배우면서 느꼈던 게 정말 선수 준비할 때 정도의 저 집중하시는 수준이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제 스케줄이 매번 일정치 않으니까 이제 언제 어느 날 갑자기 또 운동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하루 쉬게 되더라도 크게 루틴에 지장이 없게 하기 위해서 제가 그래서 그렇거든요. 오늘 소감 한마디만 간단하게 해주십시오.
아, 정말. 네, 좀 하다가 조금 넘어가고 힘들면 쉬고 이럴 줄 알았더니 운동만 하셨어요, 정말로.
음, 지금 축구가 늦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늦으셨어요. <laughs> 운동을 좋아하는 저로서도 많은 자극을 받았고.
예, 누가 오신다고 해서 뭐 평소보다 더 하고 자기적으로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꾸준히 꾸준히 이 모습을 보여드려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꾸준히 하실 수 있다, 이 가능한 어떤 삶이다라는 거에 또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니까, 예, 건강관리 잘하시고 오늘 잘 드세요.
음, 와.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저는 그냥 뭐 프로틴 하나 마시고.
아, 드시고 바로 축구 가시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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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말 많이 배웠어요, 진짜.
아니 아니 고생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와, 진짜, 진짜 너무 많이 배웠다.
아.